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규 쿠키 훈련소 한번 가볼까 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여기 있죠, 쿠키 도전 가볼게요. 이 번 신규 쿠키 훈련소 가볼게요. 부문은 이런 식으로 가볼게요, 여러분. 그리고 또 신규 부문은 안 뽑았어요. 그거는 다음 쿠키 나오면 그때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여러분? 그럼 가볼게요. 신규 쿠키 호소 가기 전에 기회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가볼게요. 갑시다. 그럼 가볼게요, 여러분. 일단 눈 써주고 그럼 가볼게요. 아, 저거 못 먹었네. 일단 칠천만 나오고 있고, 이번 훈수 난이도는 그렇게 안 어렵네요. 일단 눈 써주고 일어나주고 체력 먹어주고 일어 삼천 나와주고요. 체력 먹어주고 눈 써주고 체력 먹어주고 이어 나와주고요. 눈 써주고 아, 죽었네요. 점수는 이억 오천 나왔네요.
그거 다 받아볼게요. 다 가지고 다이아 등급은 기비가 현재서 가볼게요. 그럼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신규 쿠키 후루소 가봤습니다. 결과는 이억 오천 나왔네요. 여러분 구독 다이아 등급은 기비가 현재서 가볼게요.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 댓글 써시고 기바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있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